안녕하세요, 송쌤입니다. 영어와 중국어 공부를 꼭 해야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영어와 중국어 공부는 해놓으면 좋다고는 하지만 꼭 해야하는 이유라니, 그것도 현실적으로 필요하다니 왜 그런지 궁금하시죠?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에 물건을 구매할 때도 사업을 할 때도 보면 해외 직구를 정말 많이 합니다. 직장에 취업을 할 때도 물건을 싸게 구매할 때도 사업을 할 때에도 영어, 중국어의 필요성이 두드러지죠. 일일이 번역기를 사용하는 번거로움을 덜 수 있고 무엇보다 현지에 나가서 우연치 않게라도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적어도 언어는 알아야죠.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영어나 중국어 회화를 학생 때 제대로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잘 안 갖춰져 있다는 것이 참 아쉬운 마음이 남기는 합니다. 입시 영어에 너무 치우쳐져 있는 것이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. 언어는 단기간에 유창하게 대화를 하기가 어렵습니다. 대신 회화 공부를 꾸준히 해나가고 계속해서 배우고 써먹을 수 있다면 확실히 일 년이 지났을 때 내 모습은 확연히 달라질 수 있죠. 저희는 방문과외, 화상과외, 전화영어, 전화 중국어 등 다양하게 회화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당연히 모두 일 대일 과외 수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며 실력이 하루하루 늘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과외 문의는 여기 이제 적혀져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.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.